자, 보자. 삼십 번 문제. 증가함수 fx 증가함수 일 일 지나는 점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fx dx 면적 사분의 오. 자, gx는 f의 역함수. 그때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거 항상 만족한대. 그리고 나서 요거 구하래. 자, 됐나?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봐봐. 봐봐. 그 에프 일은 일이라며. 그러면 지 일도 일이겠네? 역함수 관계라며. 이거 이거 위치 바꾸면 G로 바뀔 거 아이가. 됐지? 그 다음 이번에 볼게. 자, 지 일이 일이면 에프 일이 일이면 여기 우리 X자리 일도 놓고 싶지 또. 그러면 G가 구해지겠지? 그러면 지 이는 이 식에 X에 일 넣었다. 이 곱하기 에프 일이래. 그래서 이 곱하기 일, 이다. 됐지? 그러면 지 이가 이면 에프 이는 이겠네? 서로 역함수 관계라며. 됐나? 이런 식으로 하면 그냥 다 구해집니다. 자, 또 해볼게. 해보긴 해볼게. 그 다음 X자리에 자, 이제 이 넣을게. 그러면 지 사는 이 곱하기 에프 이. 그래서 사가 나온다. 이해됐나? 그러면 에프 사는 사겠네. 그 다음 X자리에 일 넣었지? 이 넣었지? 자, 이제 삼 넣으면 싸대기 맞는다. 삼을 왜 넣노? 사를 넣어야지. 됐지? 쌤 삼 넣으면 안 돼요? 된다. 삼 넣어도. 영원히 놓고 있어라 혼자. 자, 사를 넣습니다. 그러면 X에 사를 넣으면 지 팔은 이 곱하기 에프 사. 자, 그래서 팔이다. 그러면 F의 팔은 팔 되겠네? 됐나 여기까지? 쌤, 그럼 이제 X에 사 넣었으면 이제 X에 팔 넣을까요? 아니, 싸대기 맞는다. 야, 일부터 팔까지인데 뭘 넣고 있는데 끝났지? 이것만 챙기면 되지 이제. 자, 됐나 여기까지? 그래서 이거를 챙겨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봐봐. 에프엑스가 뭔지 모르는데 증가함수래. 증가함수인데 일 일 지나고 이 이 지나고 사 사 지나고 팔 팔 지났는데 증가함수인데 아, 에프엑스 뭐 대충 그리면 뭐 이렇게 그려지겠지 뭐 대충 뭐 이렇게 되겠지 뭐 이렇게. 이해됐니? 그럼 지엑스는 뭐 대충 이렇게 그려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리고 이제 G도 이거 지나는 점일 거야 이가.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문제 조건을 만족시키는 깔끔하고 ideal한 그림을 그리자. 이해됐니?
자, 여기 일, 일, 그리고 이, 이, 자, 그리고 사, 사, 그리고 팔, 팔. 이 정도로 할까? 자, 이래가지고 그림을 그립시다. 에프엑스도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지나는 점입니다. 지엑스도 마찬가지고. 그럼 에프엑스부터 내가 그림을 그릴게. 에프엑스부터 그림을 그릴게. 그러면 에프엑스를 그릴 건데, 자, 일부터만 그리면 되지. 영일 때는 관심 없지. 자, 그럼 여기서부터 그림을 그려나가기 시작할게. 근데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사분의 오라다. 봐봐. 일에 그려질지 일에 그려질지 좀 결정하자. 됐지? 뭐 크게 문제 될 건 없거든? 없는데 이거 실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계산할 때 음수랑 양수 좀 판단 잘해야 되거든. 이게 딱 직선이라서 사다리꼴이면 이거 넓이 얼마고? 설마 또 아랫변 윗변 더하고 높이 곱하고 나누기 하는 미친놈 없지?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어, 이게 내 모른 종이 한 칸이 일이고 이게 반칸이다 이가. 됐지? 이분의 삼이지? 이분의 삼이면 통분시켜봐봐. 사분의 얼만데? 이게 사분의 육이지? 그럼 에프엑스는 요래 돼야지. 여기가 사분의 육보다 조금 작은 사분의 오니까. 이해됐지? 자, 그래서 에프엑스를 이렇게 시작하는 게 좋겠네. 됐니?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요렇게 됐다가 그 다음 뭐 요래 되겠지. 이렇게. 쌤 이래 됐다가 이래 되면 말이 되나? 이게 미분 가능하다 했는데 문제에서. 자, 이런 식으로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는 ideal한 그림을 그리라는 거야. 내 말은. 됐나? 이거 아니 몸을 이래, 이래 했는데 왜? 이십팔 번에서 했다 얘가 돌리는 거는. 자, 그러면 이게 지금 F라는 함수라고 치는 거지. 그러면 G라는 함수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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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면 되겠지? 자, 보조선인 y는 x는 그려줄게. 자, 이렇게 문제 조건을 만족하는 ideal한 그림을 그리라는 거다, 내 말은. 자, 됐나 이까지? 이렇게. 자, 그래가지고 지금부터 면적을 하나하나씩 구해 나갈 거거든? 자, 여기 면적이 사분의 오라며. 근데 아까 전에 이게 사분의 육이었나? 그래서 여기 활꼴은 아닌데 약간 활꼴이랑 비슷한 모양, 여기 모양은 사분의 일이다. 됐니? 그 다음 여기 활꼴 비스무리한 건데 넓이 구하러 갈 거거든? 자, 잘 봐라 어떻게 하는지. 여기만 하고 여기 구하는 건 설명 안 할 거야. 내가 계산하는 거 그냥 바로 적을 거야. 여기만 내가 해주고. 자, 그러면 볼게. 지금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사분의 오라며. 그러면 얘를 에프엑스는 꼴로 정리해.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지 이엑스제. 그걸 여기 에프엑스 자리에 대입해.
됐나? 그러면 이분의 일 F, 아이고 G제 G 이엑스 디엑스는 사분의 오. 됐어? 양변에 이 곱해. 양변에 이 곱해. 그러면 이분의 오. 자, 치환적분이지? 자, 처음 그냥 적어줄게. 처음이니까 이거는. 자, 이래 될 거지? 자, 그러면 얘는 integral 되고 일 넣으니까 이고 이 넣으니까 사 되지? 자, 그리고 나서 얘 음함수 미분하면 어, 얘는 dx분의 dt고 여기는 이 되니까 dx는 꼴로 정리하면 이분의 일 dt 이래 될 거거든. 그리고 여기가 gt dt 되고 이분의 오 이렇게 될 거지. 됐나 여기까지? 자, 그래서 양변에 이를 곱해주면 돼. 그래서 오가 나와. 됐니? 그러면 파란색 함수 integral 이에서 오까지 면적 오라고. 여기 면적이 오라고. 그러면 사다리꼴 넓이 구해서 여기 면적 빼면 되지. 그럼 여기 활꼴 비스무리한데 넓이 나오겠지? 자, 사다리꼴 넓이 구할게. 자, 이거 네모칸이 넓이가 사짜리가. 그럼 이거는 이짜리제. 그러면 전체는 사다리꼴 육짜리제. 육짜리에서 넓이 오인 거 빼면 되지. 그러면 넓이 일이지. 됐지, 여기까지? 자, 요렇게 해서 여기 넓이가 일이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니? 자, 근데 이런 식으로 해서 마찬가지. 이제 또 구하면 돼. 여기 활꼴 면적도 구하면 돼. 이 식도 한 번 더 이용하겠지. 그러니까 이 식을 연쇄적으로 또 이용하겠지. 알겠지? 이 식을 이용해서 이제 에프엑스를 여기 넣어가지고 계산하면 돼. 이해됐나? 자, 그렇게 해주면 여기도 구해집니다. 자, 근데 생각해봐봐. 에프엑스와 지엑스 관계 봐봐. 여기 이가 곱해져 있다, 얘가 G 문자에. 어, 그러면 X 문자에 이 곱해진 건 두 배 압축이지. 근데 봐봐. 두 배 압축한 게 아니고 얘가 이렇게 가야 되잖아. 그럼 두 배 늘려야지, 두 배. 그리고 여기 이 곱해진 거는 아래 위로 두 배 늘어나잖아. 그럼 두 배 늘어나고 두 배 늘어난다, 얘가. 어, 그러면 면적 네 배 증가, 얘가, 얘가. 그래서 얘 네 배 일, 얘 네 배 사.
음.
그래서 그렇게 해도 돼. 아, 잘쌤 모르겠어요. 그럼 식으로 풀어, 식으로 풀어. 정석적인 부분 식으로 푸는 거야. 됐지? 자, 그래서 여기가 사가 된다라는 거야. 어. 쌤, 그게 이렇게 늘어나고 늘어나면 면적도 그렇게 되고 그렇게 된다. 그게 카발리에리 원리인가? 그 사람 이름이 이래나? 뭐 잘 모르겠, 할 때 모르겠다. 자, 그래서 요렇게 된다라는 거야. 어, 모르겠으면 아까처럼 하면 돼. 됐나, 여기까지? 자, 그래서 여기 면적이 사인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지. 됐지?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다 끝났죠? 자, 필요 없는 거 지울게.
자, 이거 물어봤다. 당연히 그적 미적 하고 싶지? 자, 는, 그, 저, 빼기 integral 미적. 자, 요렇게 되겠지? 여기서 일, 팔 될 거고 여기는 일, 팔 요렇게 팔 에프 팔 빼기 에프 일 빼기 integral 일에서 팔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요렇게 됐지? 자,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뭐 아까 지웠는 거 어차피 여기 있지? 에프 팔은 팔이지 어차피. 그래서 팔, 팔, 육십사, 에프 일은 일이었지? 빼기 일 하고 빼기. 자, 요거 계산해야 되겠지? integral 일에서 팔까지 검정색 거 정적분 됐지? 어, 구할 수 있겠지? 검정색 함수 둘러싸인 거지. 검정색 함수 둘러싸인 부분 면적이지. 할 수 있겠지? 생략합니다. 어, 그래서 계산해주면 된다는 거. 얘가 값은 내가 마련해줄게. 이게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사분의 오 더하기 칠 더하기 이십 요래 된다. 사분의 오 더하기 칠 더하기 이십 한다. 이 조각, 이 조각, 이 조각, 이 조각 따로 세 개 구했다. 됐지? 오케이.